사지 마세요. 입양하세요. 보호소에 가면 많은 강아지 친구들이 있어요. 어떤 친구들은 빨리 새 가족을 찾고 어떤 친구들은 오래 기다리다가 사라져요. 저도 오래 남아있었는데 운 좋게 가족을 찾았어요. 저는 흥이입니다. 이제부터 저와 제 친구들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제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너가 진행자야?
맞나?
맞히는 거야?
몰라!
자기소개 먼저 할까?
돌아가면서 할까?
안녕하세요, 김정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윤이입니다.
그럼 제 일상 볼까요? 안녕하세요. 다섯 살이고요.
나도!
음? 저는 흥이입니다. 서울 영등포에서 엄마 아빠랑 셋이 살아요. 여기는 저희 집 근처예요. 제가 좋아하는 안양천이에요. 저는 시흥에서 발견돼서 흥이에요. 근데 지금은 시흥에 안 살아요.
흥이 많아서 흥인 줄 알았는데.
흥은 없어.
흥?
요즘 안양천에 줄 풀고 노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다가 엄마 아빠를 잃어버리거나 아니 다른 친구들을 놀래킬 수 있어요.
벌써 무섭다.
울타리가 없으면 off-leash 안 돼요.
안 돼요.
좋아하는 것은 카페 가기인데 새로운 곳이 생겼어요. 저도 갈 수 있어서 아빠랑 같이 가볼 거예요. 도착! 안녕하세요.
아, 죄송한데 강아지 안 되세요.
어, 여기 반려견 동반 된다고 돼 있던데.
아, 근데 이 친구는 안 되세요.
왜요?
애가 너무 커가지고.
저 친구는 근데 더 커 보이는데요?
진돗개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좀 무서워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얘도 반려견이잖아요. 근데,
반려견 동반은 맞아요. 근데 죄송합니다.
아,
어, 왜 안 들어가지?
흥이 더 재밌는 데 갈까?
응!
흥이 가자.
속상해.
아, 속상해.
단골 카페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새로운 데 못 간 건 아쉽지만.
아는 사람이야?
몰라. 하지만 반가워. 사람 보면 조금 더 반가워. 이제 엄마를 데리러 가요. 여기가 제일 좋아요. 사람이 계속 계속 나와. 엄마다!
축하해.
아, 좋겠다.
스케줄 끝. 여기는 제 전용 소파예요. 영원히 잠금 금지예요. 흥이의 하루 끝.
그럼 제 영상 볼까요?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김정원이고 다섯 살입니다. 이 년 전에 저희 언니랑 가족이 되어서 남산 아래 해방촌에서 언니랑 둘이 살아요.
우와, 남산이다.
나도 아직 안 가봤어.
해방촌에는 맛집도 많고 외국인도 많아요. 저는 반려견 순찰대인데 저는 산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쑥스럽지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오.
무서운 것은 얼음 달크락 소리와 왕파리입니다.
맞아, 왕파리 무섭지.
벌도 무섭다.
좋아하는 것은 우리 동네 엘리베이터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탈 때는 벽에 붙어야 돼. 어린이 친구들은 깜짝 놀랄 수 있다고 해서 언니 다리 뒤로 숨어.
어, 깜짝이야. 어, 어, 타셔도 돼요. 아니, 어, 내리시면 안 돼요? 아, 저희 목줄 짧게 잡고 지금 벽에 완전 붙어 있거든요. 애가 물게 생겼구만은.
너 물어?
아니, 뭘 물어.
궁금해서 물어본다는 거 아니야?
저 사람이 계속 물어보는데.
아, 이렇게 생긴 애들은 그냥 계단으로 올라가셔야지. 무슨 엘리베이터를 데리고 타. 아,
아, 속상해.
속상해.
다녀왔습니다. 집에 오면은 이제 발을 닦고 언니하고 수박을 나눠 먹고
나도 수박 좋아해.
난 수박 가운데를 좋아해.
우리 언니는 가장자리를 좋아하더라. 수박을 나눠 먹고 티비를 봐요. 언니, 나 앉아. 앉았어.
자던데.
앉았어.
잤는데.
이제 치카를 하고 진짜로 자요. 안녕!
아까도 잤는데.
앉았어. 드디어 하윤이. 와, 부산.
바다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사는 하윤이입니다. 나이는 두 살이고요.
동생이잖아.
사격 선수인 언니의 마음을 맞춰서 같이 살게 됐어요.
오,
와!
빵야, 빵야. 여긴 광안리 해수욕장이고요. 부산의 자랑입니다.
친구들이 많이 오네.
나도 가고 싶다.
광안리에 오는 친구들은 꼭 알아야 되는 점은 모래응가를 싸면 꼭 치워야 돼요.
맞아, 산에도 꼭 주워야 돼.
밤에 아무도 안 봐도 꼭 주워야 돼.
여행 온 친구들도 꼭 지켜주세요. 불꽃축제 할 때도 무섭지만 지금은 이렇게 예쁩니다.
꽁꽁 축제 무서워.
아, 아가씨.
에?
아니, 그마이 큰 개를 입마개도 안 하고 데리고 나오면 어- 어쩌지?
저희 개는 입마개 하는 종이 아니에요.
뭐가 아니야. 요즘 텔레비에 싹 다 나오는데.
아니에요.
입마개!
아, 무서워.
아, 요새 쬐깨나고 귀여운 아들도 많지만 뭐 저렇게 귀여워. 진짜.
나도 들어봤어.
나도.
하윤아, 그럼 더 좋은데 산책 갈까?
응.
속상해.
속상해.
우와.
우와, 누구야?
오빠다.
이름이 뭐야?
응.
하이!
안녕.
몰라. 우리 오빠는 진짜 멋있어. 친구들을 살려주거든.
어떻게?
오빠는 헌혈견인데 우리 오빠가 한 번 헌혈하면 아픈 작은 친구 셋을 살릴 수 있거든.
우린 쬐깐해서 다 못한다.
우와! 나는 헌혈을 못하지만 띠띠리 잘해요.
강아지 운동장이구나.
와, 신나겠다. 냠냠이 먹고 또 띠띠해. 띠띠 얌얌 띠띠 얌얌 띠띠 얌얌 띠띠 얌얌.
노래 잘하네.
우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세 식구가 같이 다녀요.
비가 진짜 왔네.
맞지? 비 와서 커플 옷 좀 입어봤다. 오빠랑 언니랑 신나게 놀다가 침대에서 다 같이 자요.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영원히 생일 축하합니다.
사지 마세요.
입양하세요.
그리고 미워하지 마세요.
미워하지 마세요. 전국의 예쁜 우리 새끼들과
전국의 예쁜 우리 새끼들과
그 가족들로부터.
아, 좀만 더 올려볼까요? 오, 출연자분 의상 괜찮은지. 싶다. 이름표가 너무 밑에 있어. 아니면 흥이도 아, 그죠. 정원이, 아이고.
그 표정 아예 못했어.
촬영이 쉽지 않지. 아이 쉽지 않아.
표정 아예 못했어.
오늘 뭐 하는지 알아요?
강아지로 녹음할 거예요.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그래서 내용을 이모가 알려줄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목줄 함부로 풀면 안 돼요, 그쵸? 강아지 줄을 놓으면 다른 사람들이 무서울 수 있잖아.
모래응가를 싸면 다사다!
다섯 살입니다.
너무 잘한다. 막 이렇게 앞으로. 네, 먼저 가세요.
아가씨!
네?
아, 임마이 큰 개를 입마개도 없이 데리고 나오면 어쩝니까?
너무 열받아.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아, 지금.